내가 지금까지 본 장미 중에서 푸른 장미는 없었다. 그러므로 세상에 푸른 장미는 없을 것이다. 이 예는 연역 논증일까요? 귀납 논증일까요?
논증 R, 전제. 이 논증 R의 전제가 참이라면 결론도 참이다. 결론, 신은 존재한다. 논증 R의 전제와 결론은 참일까 거짓일까? 그 이유는?
R의 전제는 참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전제가 말하고 있는 것, R의 전제가 참이면 결론도 참이 성립되니까 결론은 참이 됩니다. 즉, R의 전제가 참이라고 가정하면 결론도 참이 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R의 전제가 말하는 대로이므로 R의 전제는 참입니다. 한편 R의 전제가 거짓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전제가 말하고 있는 것, R의 전제가 참이라면 결론도 참이 성립되지 않는, 즉 R의 전제가 참인데 결론은 참이 아닌 것도 있을 수 있다가 됩니다. 그러나 R의 전제는 거짓이라고 가정했는데 R의 전제가 참인데 라는 모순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R의 전제는 거짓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R의 전제는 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R의 전제가 참이라면 결론도 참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사실이 인정된 이상 두 개를 맞추면 R의 결론은 참이 됩니다. 그러나 R의 전제는 거짓이라고 가정했는데 R의 전제가 참인데 라는 모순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R의 전제는 거짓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R의 전제는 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R의 전제가 참이라면 결론도 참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사실이 인정된 이상 두 개를 맞추면 R의 결론은 참이 됩니다. 신은 존재한다 라고 하는 것이 이로써 증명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논의는 결론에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를 두어도 똑같이 성립될 것입니다. 아니, 어떤 문장이라도 상관없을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증명되어 버립니다. 이상합니다. 이 논증에 어디가 잘못된 것일까요? 논증의 전제란 원래 가정적인 진실을 말한 것입니다. 그것이 우연히 사실과 일치하면 진정한 참이 되고 사실과 일치하지 않는 경우는 단지 가정적인 참이 됩니다. 진정한 참, 가정적인 참이라고 하는 두 종류의 참을 구별해 봅시다.
R의 전제가 진정한 참이라면 R의 전제로부터 결론이 정말로 도출됩니다. R의 전제가 가정적인 참이라면 R의 전제로부터 결론이 정말로 도출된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이전 문제가 주어진 시점에서는 R의 전제가 진정한 참인가 아닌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겨우 R의 전제는 가정적인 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보면 R의 전제는 R의 구조 그 자체의 묘사라는 것이 이해될 것입니다. 그 묘사가 진실대로인가 어떤가는 보증되지 않고 R의 전제 안의 가정은 어디까지나 묘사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가정적 타당으로 여겨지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논증 R의 전제로 R 자신이 지시된다고 하는 자기 언급이 있는 탓에 진정한 참, 가정적 참이라는 두 개의 레벨의 혼동이 생겼던 것입니다. 논증은 기본적으로 연역과 귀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연역이란 한 쌍의 전제로부터 엄밀한 추론 규칙에 따라 결론을 도출해내는 추론을 말합니다. 논리적 추론은 일반적으로 연역을 말합니다. 추론 규칙이 어떠해야 한다는 절대적인 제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연역은 추론 규칙 제약 내에서만 결론을 도출하기 때문에 결론은 전제가 포괄하는 이상의 새로운 정보를 포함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통찰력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명한 전제로부터 연역을 통해 뜻하지 않은 결론을 도출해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그다지 자명하지 않은 전제에서 출발하여 연역적으로 추론해가며 명백히 불합리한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전제가 틀렸다는 증명이 됩니다. 이러한 종류의 증명법을 귀류법이라고 부릅니다. 연역 이외의 추론, 즉 전제에 포함되지 않은 정보를 결론으로 도출해내는 확장적인 추론을 총칭하여 귀납이라고 부릅니다. 좁은 의미에서는 통계적 유추를 귀납이라고 부릅니다. 귀납의 경우 전제가 참일지라도 결론이 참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즉 불확실한 추론이긴 하지만 귀납적 추론 없이는 우리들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전제가 참일 때 결론이 참일 확률이 100% 미만인 것이 귀납이므로 확률의 연구를 통해 귀납적 추론을 엄밀하게 해나가는 노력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역은 전제가 참일 때 결론이 참일 확률이 100%인 특수한 귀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